한번 느껴보세요.
床头初晓，日照西桥。
평생 살 수 없을 줄 알았던 베를린 사운드. 드디어 특별 행사를 합니다. 바로 이 2024년 신제품 스마트 이어폰. 이 제품이 저의 모든 이어폰을 실력으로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이어폰은 유선 이어폰을 사면 안 됩니다. 자꾸 엉키고 풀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무선으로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걸 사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헤드폰 타입도 피해야 합니다. 귀에서 땀이 나면 더러워지고 냄새까지 납니다. 이런 오픈형 디자인을 구매하세요. 운동할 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인이어 타입은 오래 끼면 귀에 이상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BNC 스마트 환경소음 제거 기능이 있는 걸 사셔야 합니다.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통화가 잘 되면서 주변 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안전이 보장됩니다. 네 번째로 잡 브랜드는 사지 마세요. 고장이 잘 납니다. 이 제품은 1 독일 기술로 만든 진정한 무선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9D 입체 음향이 귀에 울려 퍼집니다. 오래 착용해도 귀를 압박하지 않습니다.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질 좋고 외관도 예쁩니다. 중요한 것은 가격도 매우 합리적입니다. 마음에 드시면 빨리 구매하세요.